여러분 안녕하세요. 잡지 읽듯 편하게 보는 알뜰 정보 부산매거진 문혜진입니다. 싱그러운 에너지와 생명력이 넘치는 계절 여름. 이 여름하고 가장 잘 어울리는 단어가 뭐가 있을까요? 전에는 단연 청춘이란 말이 떠오르는데요. 한여름 태양빛도 누그러뜨릴 열정에 부산 청년들이 모여서 아주 색다르고 재미있는 축제를 열었다고 합니다. 이름하여 금정띵작페스타. 청년이 살기 좋은 도시 부산에서 청년이 하나로 뭉쳐 만들어낸 띵작. 그 내용이 무척이나 궁금한데요. 핫한 축제의 현장으로 지금 바로 떠나보시죠. 금정 띵작 페스타는 지방소멸 대응 기금 사업인 금정 청년 Rustic Life, Rustic Dream에서 칠월 한 달 동안 개최한 축제로 스물두 명의 부산 청년들이 직접 기획한 프로그램들로 구성돼 있습니다.
금정띵작 같은 경우에는 이제 금정구에 있는 그 청년들이 그 문화예술 관련된 기획자로서 성장하기 위해서 저희가 교육과 그리고 이제 실험적으로 본인들이 개인적인 기획들을 실현할 수 있는 자리들을 마련을 했고요. 금정구 안에서 어, 지역의 축제를 직접 같이 만들어보고 운영하는 것으로 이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금정구 같은 경우에는 인구 감소 어, 관심 대상 지역이 되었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지자체에서는 좀 청년들이 지역에서 같이 남아서 어, 청년들이 유입되고 또 머물고 그리고 이제 어, 살고 싶은 동네를 만들고 싶은 그런 기획들을 해보고 싶었던 것 같아요. 어떻게 하면 지역에서 잘 남아있고 지역에서 기여를 하고 지역에서 성장할 수 있을 것인가에 대한 부분들을 이제 같이 고민해 줄 수 있는 어, 여러 사람들이 필요하다는 생각이 들고 어, 이 친구들 자체가 그거를 증거하는 어떤 첫 번째 케이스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머릿속에 띵 하고 떠오른 아이디어들을 찐으로 직접 실현하기까지 쉽지만은 않았을 텐데요. 그 어려운 걸 해낸 멋진 청년 기획자들 만나보겠습니다.
근데 색깔이 너무 다양해서 이거를 어떻게 한 곳에 묶을까에 대한 고민을 하다가 소소하게 일반인들이 왔다 갔다 할 수 있는, 그래서 편의점을 다 묶어서 관객들이 조금 더 친숙하게 느낄 수 있게끔 그런 아트페어를 만들게 되었습니다. 작가님들이 이 전시에 참여해서 기쁘다, 혹은 또 반응들이 좋아서 좋았다, 관객들을 만나서 뜻깊은 시간이었다, 이런 말을 들었을 때 보람을 느꼈습니다.
요즘에는 맥주나 와인같이 다양한 주종 중에서 자기 취향에 맞게 술을 선택해서 마시는데, 그 중에서도 저희는 전통주를 알리고 싶어서 이번 기획에 참여하게 되었고, 그 금정산성에서 시작한 금정산성 막걸리가 대한민국의 자랑스러운 민속주 일 호인 것을 이제 저희가 알게 되어서 그것을 팝업으로 제안하고 기획으로 이어나가게 되었습니다.
일단 막걸리가 맛있었고요. <laughs> 그리고 뭔가 다 아기자기한 느낌이 많아서 상품 얻는 그런 재미도 있고 재밌었어요.
이번 한 번으로만 끝나면 조금 아쉬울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 부산의 다른 구, 다른 전 지역으로도 조금 더 확장했으면 좋겠고, 더 나아가서는 좀 전국적으로 어, 조금 알려졌으면 어, 더 좋을 것 같아요.
저희는 모든 품목을 다 기증을 받아서 판매되는 플리마켓인데요. 그러다 보니까 기증품이 안 들어오면 플리마켓이 운영이 안 되는 시스템이에요. 어, 그 기증 저희가 기간을 두고 사전에 에스엔에스를 통해서 홍보를 했는데 저희 기증받는 주간이 정말 비가 많이 왔던 주간인데도 불구하고 저희 지인이 아닌데도 기증품을 가지고 그 비를 뚫고 오시는 분들을 봤을 때 아, 우리의 기획이 공감받는구나를 알 수 있어서 보람을 느꼈던 것 같습니다.
청년들이 이 시내 한복판에서 이런 아이디어를 갖고 손님들을 많이 모집하고 또 청년들이 그걸 주도하고 있다는 게 저는 참 대견스럽고, 제가 제 나, 저분들 나이 때는 하지 못했던 걸 이렇게 많이 열어서 대견한 것 같습니다. 네, 그걸 가장 크게 느꼈어요.
이외에도 블루페인팅, 와린이를 찾아라, 고민 변기 챌린지 등 새로운 감각과 다채로운 컨셉으로 시민 모두가 즐거운 축제였는데요. 재미에 의미까지 더해 한편의 멋진 띵작을 완성한 청년 기획자들. 그 뜨거웠던 여름 축제는 이들에게 어떻게 기억될까요?
청년기획자로 우선 금정 띵작을 통해서 많은 멘토분들의 멘토링을 받고 좋은 칭찬을 많이 받았거든요. 기획자를 길러낸 시스템 자체도 저는 좋다고 생각하고요. 청년 기획자란 말 자체가 이쁘잖아요. 청년이 기획을 한다, 이런 말 자체가. 일반인들도 나도 기획을 할 수 있다, 이런 희망을 가졌으면 좋겠다 생각합니다.
청년들이 살기 좋은 도시가 되기 위해서는 이 도시를 떠나고 싶다는 생각이 안 들게끔 만들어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물론 일자리도 정말 중요하지만 있으면 재밌고 편하다는 그런 이미지를 새겨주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는데요. 청년들이 취미를 만들 수 있는 장을 공유함으로써 부산에 계속 남아있고 싶다는 인식을 심어줄 수 있었다고 생각해서 저는 이게 청년들이 살기 좋은 도시를 만드는 데 이바지하지 않았나라고 생각합니다.
어, 각자 많은 고민들이 있으실 텐데 이제 고민들 열심히 하시고 도전도 많이 하시고 어제보다 나은 오늘, 오늘보다 나은 내일이 되면 좋겠습니다.
청년들이 마음껏 꿈을 펼치고 그 꿈을 이루는 도시, 축제가 끝나도 부산에서 멋진 인생의 띵작을 완성해 나가길 저도 한마음이 되어서 열심히 응원하겠습니다. 자, 이번엔 여러분이 기다리시는 퀴즈 타임. 지난 회 퀴즈 정답 알려드리면요. 멀리 여행 갈 필요 없이 부산에서 멋진 다대포 ocean view와 함께 책 읽는 호사를 누릴 수 있는 땡땡 도서관. 빈 곳에 들어갈 말은 다대 도서관이었죠. 당첨자 아래 자막 확인하시고요. 축하드립니다. 자, 이번엔 오늘의 퀴즈 나갈게요. 칠월 한 달 동안 금정구 일대에서 펼쳐진 부산 청년들의 특별한 축제, 금정 땡땡 페스타. 띵 하고 떠오르시죠? 댓글 남겨주신 분 두 분 추첨해서 선물 보내드릴게요. 저는 다음 주 금요일 더 알뜰하고 재미있는 소식으로 다시 오겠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